저는 22년 동안 한 분야에 몸을 담았어요. 그런데 다양하게 저를 불러주기는 했습니다. 뭐 작가님, 박사님, 교수님, 원장님. 비즈슈머를 만든 이후에 하나만 남기고 다 버렸습니다. 저는 더휴앤컴퍼니 대표이사 류석우입니다. 98년에 창업 당시는 샵 프랜차이즈 네트워크였습니다. 저희가 벌써 20년이 됐는데요. 회사가 오랜 역사를 갖는다는 것은 다른 의미보다는 신뢰성과 안정성, 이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업계에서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요? 비즈슈머 마케팅은 단순해요. 돈 버는 소비자를 만드는 겁니다. 저희 휴앤컴퍼니 플랫폼 안에 비즈니스 사업권 그리고 사업 아이템들을 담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소비자들하고 그대로 나누는 거예요. 저희 휴앤컴퍼니의 회사의 제품을 사주는 조건으로 나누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나누는 겁니다. 개인이 그 자격권을 다 따려면 엄청난 투자와 리스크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휴앤컴퍼니가 그것을 저희 플랫폼 안에 담아서 제공하기 때문에 개인은 어떠한 투자와 리스크 없이 사업의 기회를 갖게 되는 겁니다. 기업들도 이제는 비즈슈머 마케팅을 좀 이해해 주는 것 같아요. 자세히 들여다보면 소비자도 그렇지만 기업 입장에서도 안 할 이유가 없거든요. 자신들의 상품을 불필요한 가공 없이 홍보하고 유통까지 해주겠다는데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저희를 좀 찾아와 주는 편이에요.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희 휴앤컴퍼니 플랫폼 안에서의 소비의 차이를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가. 일반 소비자들이 저희 휴앤컴퍼니 플랫폼 안에서 소비하는 것이 다른 유통 채널보다 훨씬 더 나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소비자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나 환경이 만들어져 있지 않아요. 저희 비즈슈머 마케팅이 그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소비를 플랫폼 안에 담는다는 의미는 이 안에서 자신들의 취향에 맞는 다양한 비즈니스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피부샵이나 헤나샵을 열어서 비즈니스를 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이들은 기업 제휴 아이템들을 중심으로 하기도 하고, 또 건강 아이템을 선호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들에 맞는 아이템을 선택해서 비즈니스를 할 수 있도록 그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식적인 직업군이 될 수 있게끔 저희 휴앤컴퍼니의 비즈슈머가 많은 소비자들에게 그 기회를 제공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것이 비즈슈머 마케팅의 또 다른 차별화이자 가장 큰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디어는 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실행에 옮겨서 결과물을 만들어내느냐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휴월드라는 플랫폼을 만들겠다. 그리고 그 휴월드 안에 이 세상의 모든 소비를 담아서 소비자들이 손에서 자유자재로 운영을 하면서 소득을 창출할 수 있게끔 만들어 보겠다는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소비를 모으려면 모든 유통 채널을 다 모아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휴TV라는 방송국을 설립을 했고요. 그리고 휴앤 홈쇼핑, 그리고 social commerce 마켓인 휴팡, 그리고 쇼핑몰, 모든 유통 채널을 이 휴월드 안으로 지금 담게 된 것입니다. 사회공헌 대상은 제가 받은 게 아니고요. 저희 휴앤컴퍼니 회원분들이 받아주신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상을 받기는 했는데 이번에 2년 연속으로 수상을 했거든요. 사회공헌 대상 중에 중소기업 지원 부문을 받았어요. 더 중소기업을 더 많이 지원하라고 주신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비즈니스를 성공하려면 이 시대를 분석할 수 있는 눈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비즈니스를 하려면 다른 기업들이 소비자들을 어떠한 전략으로 공략하는지를 알아야 되고요. 그래야 더 나은 전략들이 나올 수가 있는 것이죠. 제가 네트워크 회사를 20년 동안 운영하면서 느꼈던 점은 뭔가 새로운 멤버십 구축 전략이 필요하다는 거였습니다. 제가 프리마케팅 전략을 쓴 이유가 바로 거기 있습니다. 비즈슈머가 지금은 생소한 마케팅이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모든 이들이 비즈슈머에 대해서 알게 될 겁니다. 그때쯤 되면 저희가 낸 이러한 아이디어들은 아마도 엄청난 퍼포먼스를 낼 것이다 저는 확신합니다. 이 시대는 앞서가는 자가 세상을 주도하게 돼 있거든요.